첫 번째, 사랑은 말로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 두 번째, 우리는 그저 작은 일을 하지만 그 작은 일들이 모여 세상을 변화시킨다. 세 번째, 나는 너를 사랑한다고 말하라. 사랑은 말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 네 번째, 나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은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세상을 아름답게 만든다. 다섯 번째, 어떤 일을 하든지 진실하게 열정적으로 책임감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섯 번째, 가장 가난한 사람들은 사랑의 부족으로 고통을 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 일곱 번째, 자기 자신을 포기하지 말라. 우리는 모두 특별하고 의미 있는 사람들이다. 여덟 번째, 희생은 사랑의 언어이다. 사랑을 나누기 위해선 어떤 희생도 아까워서는 안 된다. 아홉 번째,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라. 사랑과 봉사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열 번째, 나는 가난한 사람들을 봉사하는 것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 그리고 이것이 내 인생의 의미이다.